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우리 유치부 친구들 교회 오신 걸 너무나도 환영합니다. 네, 우리 이제 다 같이 일어나서 우리 친구들한테 한번 인사를 한번 해볼까요? 안녕 친구야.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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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우리 다시 한번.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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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우리 이번에는 인사 못했던 친구들을 찾아가서 한번 인사해볼게요.
안녕 친구야, 정말 반가워. 안녕 친구야, 보고 싶었어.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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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우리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 사랑 꼭꼭꼭꼭 담아서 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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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영해.
네, 우리 유치부 친구들 너무나도 환영합니다. 우리 이제 두 번째 찬양을 할 건데, 우리 친구들, 우리 토끼가 어떻게 뛰지?
깡충깡충.
이렇게 뛰어요.
오.
깡충깡충 뛰죠, 우리? 우리 이제 한번 두 번째 찬양해볼게요. 틀어주세요.
이렇게 높이 뛰는.
높이 뛰어?
높이, 우리 깡충이. 우리 토끼가 누가 높게 뛰나 볼까?
어린이 배우니까 달라지네. 율동도 잘 따라하고.
우리 깡충깡충 토끼? 어떻게?
깡충깡충 토끼 뒤뚱뒤뚱 펭귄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우리 거북이.
싱싱 엉금엉금 거북 바닷속의 고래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까만 밤을 오면 비춰줄래요.
어두운 마음속에 비춰줄래요? 착한 마음으로 비춰줄래요? 싱! 싱! 달려갑니다. 깡총깡총 토끼 깡은 거북 바닷속의 고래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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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싱!
우리 이번엔 다시 한번 신나게 해볼게요.
까만 밤이 오면 비춰줄래요? 어두운 마음속에 비춰줄래요? 착한 마음 모아 비춰줄래요? 싱! 싱!
달리다!
달려갑니다. 헤이! 깡총깡총 토끼 비뚱비뚱 펭귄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 싱! 엉금엉금 거북 바닷속의 고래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 싱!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 싱!
와, 너무나도 잘했어요. 마지막 찬양 한번 해볼게요.
그렇죠. 예은, 예인이 잘했어.
마지막 다 같이 일어나서 이번엔 누가 제일 잘하는지 선생님 봐야겠다.
누가 제일 잘하나?
내 맘으로 보아요.
어떻게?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누가 하트 잘하는 제일 잘하는 하트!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잘하네.
우리 다시 한번.
내 마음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우리 하트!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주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내 마음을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
네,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이제 자리에 앉고 자리에 앉아서 네, 예배 드릴 준비할게요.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사랑을 담아 가득 가득 내 마음 가득 기쁨을 담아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우리의 기쁨을 담아.
왕이신 나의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네, 이제 김윤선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자. 믿음, 믿음, 소망, 소망, 사랑. 사랑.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일을 허락하여 주시고 봄비가 내리는 가운데에도 우리 아이들 유치부에 나와서 예배드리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아이들 건강 지켜주시고 또 예배드릴 때 믿음의 씨앗이 잘 심겨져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아이들로 다 자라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스승의 주일입니다. 우리 조은순 전도사님과 교사들을 축복하옵소서. 삶을 축복하시고 또 일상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조은순 전도사님, 하나님 아버지 말씀 전하실 때 지혜를 주셔서 우리 아이들에게 또 말씀이 잘 전하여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월은 가정의 주일, 가정의 달이고요. 또 오늘은 스승의 주일이에요. 따라해 볼까요? 스승의 주일.
스승의 주일.
네, 오늘은 스승의 주일이고요. 다음 주일은 성령 강림 주일이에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도에 힘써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 친구들도 기도할 줄 아시죠?
네.
네, 한 주간 동안 하나님께 기도 많이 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오늘은요, 하나님 말씀 볼 건데 같이 읽어주실 거죠?
네.
우리 가정과 함께 하시는 성령님에 대해서 말씀 전할 거예요. 말씀 같이 읽어주세요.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사도행전 십 장
사도행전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아멘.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성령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잘 귀 기울여 듣기를 바래요.
네.
어, 여기는 어디냐 하면 욥바라는 마을이에요. 욥바에는 다비다라는 사람이 살았는데 다비다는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을 많이 도와주고 하나님을 증거하는 그런 삶을 살았는데 다비다가 죽었지 뭐예요? 그래서 어, 사람들이 욥바에 있는 베드로 선생님을 초청하기로 했어요. 선생님, 선생님, 저희 마을에 좀 와주세요. 그래서 베드로 선생님이 이 욥바로 오게 되었어요. 그래서 죽었던 다비다를 살려주었어요. 뿐만 아니라 아픈 병자들도 베드로 선생님은 많이 고쳐주었답니다. 그래서 베드로 선생님이 예수 믿으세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살아나셨어요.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신 거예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이러니까 이 욥바에 사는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기 시작을 했어요. 와, 나도 나도 예수님을 믿을래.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이셔. 이러면서 예수님을 믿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어, 가이사랴라는 동네에 한번 가볼까요? 어, 네, 가이사랴라는 동네에는 어떤 동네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많이 살지 않고 로마 사람들이 많이 사는 그런 동네였어요. 로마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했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이방인이라고 말하죠. 예루살렘 사람이 아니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곳에 고넬료라는 백부장이 있었어요. 이 고넬료는 로마의 군대 장관이었는데 백 명의 군사들을 거느린 그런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대단한 사람이죠. 하나님을 믿고요. 그 가족들도 모두 하나님을 믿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시간이 날 때마다 시간을 정해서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하나님께 나아가서 어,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데 환상 중에 천사가 나타났어요. 고넬료, 어, 네, 주님, 어, 말씀하세요. 고넬료가 말했어요. 그랬더니 천사가 말을 하는 거예요. 고넬료, 욥바에 시몬이라는 베드로 선생님을 초대해서 말씀을 들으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고넬료는요, 깜짝 놀라면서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서 고넬료의 시종 중에서 믿음이 좋은 종이 두 명 불러가지고 고넬료는 어, 이 종들에게 말했어요. 천사가 말했거든요. 저기 어, 욥바에 가면 시몬 베드로라는 사람, 사람이 있는데 그곳에 가서 그 선생님을 모셔와라. 그 선생님은 바닷가에 산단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이 종들은 길을 떠났어요. 가이사랴에서 어디로 갔냐면 욥바로 갔어요. 욥바를 가기 시작을 했는데 어, 이 욥바에 거의 다 도착했을 때 베드로는 그때 뭐를 하고 있었냐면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었어요. 뭐를 하고 있었다고요?
기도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었어요. 낮 열두 시가 되었는데 어, 배가 조금 고프다. 어, 음식을 먹었으면 좋겠는데 그런데 열두 시는 어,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이야. 가서 기도를 해야 되겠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오늘 하루, 하루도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그러면서 기도를 하고 있는데 하늘에서 갑자기 하얀 보자기에서 동물들과 곤충들이 그 보자기에 쌓여서 내려오는 거예요. 어, 이스라엘 법에는 되새김질하지 않는 거나 또 발에 굽이 갈라지지 않거나 그런 못 먹는 짐승과 곤충들이 그 안에 가득 담겨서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어, 하나님, 저는 이런 음식 먹을 수 없어요. 저는 정결하고 부정한 음식은 한 번도 먹은 적이 없어요. 그랬어요. 그러니까 다시 이 보자기가 다시 하늘로 올라갔거든요. 근데 그 보자기가 다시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베드로야, 이 음식을 받아 먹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이 음식 절대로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랬더니 그 보자기가 다시 올라갔어요. 세 번째로 보자기가 다시 하늘에서 내려왔어요. 베드로야, 이 음식을 받아 먹으라 이렇게 말했어요. 베드로는 아니에요. 저는 먹을 수 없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정결하고 깨끗하다고 하는 음식을 네가 그렇게 말할 수 있어? 이 음식을 먹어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보자기가 다시 하늘로 올라갔어요. 그런데 베드로는 생각했어요. 아, 이게 무슨 말씀이지? 어, 말씀이 이게 무슨 뜻일까? 아, 도대체 모르겠는걸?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성령님께서 그때 말씀하셨어요. 그때 고넬료의 종들이 여기 베드로의 집 앞에 왔거든요. 여보시오, 여보시오, 여기 베드로 선생님이 살고 있지 않소? 이렇게 물어봤어요. 성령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누가 너를 지금 찾고 있, 있거든? 밑으로 내려가서 그 사람들을 만나보고 그 사람들이 말하는 대로 너는 염려하거나 무서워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그 사람들을 따라가도록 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성령님에 이끌리어 베드로가 이 옥상에서 집 문 앞으로 나오게 되었어요. 베드로가 나와보니까 어? 정말 두 사람이 와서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말했어요. 어? 무슨 일로 나를 찾아왔습니까? 이렇게 물었더니 고넬료가 보낸 이 종들이 말한 거예요. 저희는 고넬료라는 백부장이 보내서 왔습니다. 우리 고넬료 대장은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고 어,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하나님께도 인정을 받고 칭찬을 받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을 한 거야. 그러면서 베드로, 베드로 선생님을 모셔오라고 그래서 저희가 왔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근데 성령님께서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을 했죠? 두 사람이 너를 찾아올 거야. 그런데 너는, 너는 그 사람들을 내가 보냈으니까 그 사람들을 따라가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베드로가 이 두 사람을 따라서 욥바에서 가이사랴로 가기 시작을 했어요. 어, 이 사람들을 통해서 가이사랴를 갔더니 그곳에는 누구네 집이었을까요? 고넬료 대장의 집이었어요. 고넬료 대장의 집에서 많은 사람들이, 고넬료의 모든 식구들이 이렇게 모여서 베드로 선생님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베드로 선생님이 그것을 가니까 베드로 선생님이 깜짝 놀랐어요. 왜 깜짝 놀라는 줄 아세요? 어, 거기 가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명도 없는 거예요. 다 로마 사람들인 거예요. 로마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 믿는다 그랬나요?
아니요.
안 믿는다 그랬잖아요. 어, 근데 고넬료의 집에 로마 사람들이 가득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베드로가 말했어요. 어, 저를 왜 부르셨습니까? 그랬더니 고넬료가 말하는 거예요. 제가 기도 중에 성령님께서, 아, 기도 중에 천사가 나타나서 저에게 말했어요. 욥바에 있는 베드로 선생님을 초대해서 말씀을 들으라고 말을 해서 제가 천사의 말대로 선생님을 초대한 거예요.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고넬료의 집에 가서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을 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어요. 제가 그것을 다 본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예수님을 증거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이렇게 말했어요.
고넬료는 하나님만 믿었지 예수님을 몰랐어요. 성령님이 누군지 알았을까요? 몰랐어요. 성령님은 어떻게 해서 이 땅에 오신다 그랬죠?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나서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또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시다가 하늘로 올라가셨잖아요. 그러면 올라가시면서 뭐라 그랬죠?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주겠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이 고넬료의 가정에게 그대로 말씀을 전했어요. 그랬더니 성령님께서 이 고넬료의 가족의 위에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성령님께서 찾아오시니까 고넬료의 가족들이 뭐라 그랬죠? 베드로가 예수 믿으세요. 그러니까 아멘, 아멘, 예수님을 믿겠어요. 이렇게 한번 했어요. 한번 따라해볼까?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고넬료의 가족들이 어, 저도 예수님을 믿겠어요. 아멘, 아멘. 성령님이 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었어요. 그래서 고넬료의 가족들은 예수님을 찬양했어요. 어, 그래서 베드로는 고넬료의 가족들에게 어떻게 했을까요? 예수님을 믿겠다고 말씀한 그 모든 사람들, 가족들, 친척들에게 세례를 베풀었어요. 사람들은 너무너무 기뻤어요. 기쁨이 충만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찬양하고 경배했어요. 그리고 어떻게 했을까요? 예수님을 찬양하고 경배한 고넬료의 가족들은 예수님을 믿고 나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사람들과 나눴어요. 음식을 나누고 사랑을 나누었어요. 이렇게 고넬료의 가족과 같이 한 성령님께서 우리 모두와 같이 하세요. 고넬료와 가족과 같이 한 성령님께서 저에게도 우리 설인의 가정, 찬열인의 가정, 초이 주인의 가정, 예은이네 가정, 예인이네 가정에 충만하게 임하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에게 성령님이 같이 하세요. 언제까지 같이 하시는지 아세요? 영원토록. 따라해 볼까요? 영원토록.
영원토록.
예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와 같이 하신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 고넬료의 가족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다른 사람에게 전했잖아요. 전하고 사랑도 나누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도 잘 나누는 사람이 되었잖아요. 우리 친구들도 그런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네.
성령님이 같이 하는 우리 모두의 가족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성령님께서 고넬료의 가족과 같이 했던 것처럼 성령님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 가정에도 임하여 주셔서 성령님이 충만하게 임하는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 가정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유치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께서 같이 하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이제 봉헌할게요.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 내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네, 전도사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성령님을 고넬료의 가족에 보내주신 주님 감사드립니다. 주님, 성령님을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 가정에게도 보내주셔서 성령님이 충만히 임하시고 성령님이 역사하는 가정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고넬료 가정처럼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믿음의 가정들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주관하여 주세요. 두 손 모아 정성 모아 하나님께 예물 올려 드립니다. 드린 예물에 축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사용되는 귀한 예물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감사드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맞아요. 우리 친구들 언제 이거 뭐예요?
카메라.
네, 성령 성냥 카메라 만들기도 할 거예요. 사실 우리 친구들이 할 게 많진 않지만 이렇게 보면은 우리 친구들 다 가족이 있죠? <laughs> 이렇게 가족의 사진이에요.
네.
그다음에 이렇게 아까 이 사람 누구였죠? 고, 고, 고 뭐였지? 어? 고, 고넬료. 어, 우리 친구들 <laughs> 말씀 잘 보, 봤죠?
어려워서 그래요, 이름이.
조금 어려웠어요.
어, 이름이 어려워.
여기 이렇게 우리 친구들도 있고 이렇게 하면은 찰칵찰칵 찍는 거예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사랑.
사랑.
하나님, 성령님이 고넬료의 가정과 함께 하신 것처럼 우리 가정과도 함께 해주심을 믿어요. 우리 가정이 언제나 성령님과 함께하는 가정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 맘으로 보아요. 하나님 미소 내 맘으로 느껴요. 하나님 사랑 주님 사랑 주님 은혜 너무너무 감사해. 내 마음을 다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께.